6월 말 많은 F1 팬들이 기대하고 있는 F1 The Movie가 드디어 개봉합니다. 이 영화는 2022년에 개봉한 탑건 매버릭의 감독 조세프 코진스키의 차기작인데요. 영화 역사상 F1 본연의 모습을 가장 잘 담은 영화라고 자신하는 이 영화의 개봉에 앞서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 정보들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F1 The Movie는 촬영 감독인 클라우디오 미란다를 포함해 탑건 매버릭에 참여했던 멤버들이 대거 참여해 비주얼적으로도 관객들에게 탑건 매버릭의 그 이상의 임팩트를 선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악 감독으로는 영화 음악계의 거장 한스짐머, 그리고 프로듀서로는 탑건 매버릭과 마찬가지로 제리 브루카이머가 참여했으며 F1의 디테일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7-time world champion이자 당시 메르세데스 소속이었던 lewishamilton이 참여했습니다. 캐스트로는 할리우드 스타 브래드 피트와 스노우폴이라는 드라마로 얼굴을 알린 영국 배우 댐슨 이드리스, 그리고 No Country for Old Men, 007 Skyfall, Dune 등 출연작마다 강력한 인상을 심어주는 하비에 바르뎀 등 쟁쟁한 출연진으로 구성되어 있어 올여름 F1 팬뿐만 아니라 일반 관객들에게도 안 봐선 안 될 영화입니다.
If the last thing I do is drive that car, I will take that life, man. 1,000 times.
I'm offering you an open seat in Formula One.
F1 The Movie는 가상의 11번째 팀 Apex GP라는 팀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실력이 출중한 영국 출신의 루키 조슈아 피어스와 한때는 F1에서 촉망받던 드라이버로 꼽혔지만 선수 생명이 끝날 뻔한 사고 이후 30여 년간 F1을 떠난 써니 헤이즈가 하위권을 벗어나지 못해 고군분투하는 Apex GP 팀을 통해 다시 F1에 복귀하며 펼쳐지는 F1 여정을 다루죠. 드라마적인 부분은 빼고 F1 팬으로서만 얘기하자면 이 영화는 정말 F1을 최대한 그대로 담아내기 위해 노력한 티가 납니다. F1 트랙 현장에 팀 전용 paddock과 motorhome을 제작했고 pit wall까지 만들었으며 차는 컨설턴트로 영화에 참여한 메르세데스에서 F2 차를 F1 차로 보이게끔 개조했습니다. 또한 영화 촬영을 위해 4대의 6K 카메라를 포함해 총 15개의 카메라를 장착했으며 이를 통해 F1 팬들인 저희들도 평소에는 볼 수 없는 새로운 관점으로 더욱 생동감 넘치는 F1 현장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Apex GP의 livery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Shark Ninja, Tommy Hilfiger, EA Sports, Mercedes 등 실제 기업들로부터 스폰서를 받아 현실감을 증대시켰죠. 브래드 피트와 댐슨 이드리스는 실제로 수개월간의 훈련을 통해 formula car driving을 배웠고 사운드적인 측면에서도 F1 엔진의 소리를 최대한 현실감 있게 재현하기 위해 lewishamilton이 직접 사운드 디자인에 도움을 줬다고 합니다. CGI가 아닌 실제 건물과 차를 제작하고 F1 경기가 펼쳐지는 현장에서 촬영을 진행했다는 점에서 이 영화가 엄청난 스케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F1의 디테일 하나하나를 재현해 현장감을 살렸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심지어 Apex GP는 다른 F1 팀과 마찬가지로 social 채널까지 운영하며 실제 Apex GP 드라이버들이 경기에 참여한 것처럼 각 그랑프리에 맞춰 free practice, qualifying, 레이스 결과를 post로 올리기도 합니다. 이를 통해 영화 홍보도 되지만 현실과 영화가 융합되는 묘한 느낌을 줍니다. F1 The Movie는 23년 시즌과 24년 시즌에 걸쳐 촬영을 진행했으며 영국의 실버스턴, 벨지움의 스파, 헝가리, 몬자, 아부다비, 라스베이거스, 스즈카, 멕시코 등의 다양한 서킷에서 F1 그랑프리가 진행되는 동안 실제 F1 드라이버들과 함께했습니다. 트레일러를 보시면 국가 연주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실제로 23년 브리티시 그랑프리에서 국가 연주 시간에 배우들이 나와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중계 카메라에선 그들이 안 담기게끔 maxverstappen 옆에서 멈췄고 영화 트레일러에선 Apex GP 팀의 드라이버들이 보이죠. 하지만 국가 연주 중계를 보시면 마지막에 드라이버들이 전체 샷에 나오는데 브래드 피트와 댐슨 이드리스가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F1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F1에서는 qualifying이나 레이스가 끝나자마자 미디어 펜에서 기자들과 인터뷰를 짧게 하는데 거기서도 두 출연진이 영화 촬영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qualifying에서 좋은 결과를 얻은 선수들은 괜찮겠지만 그렇지 못한 선수들은 분위기가 안 좋았을 텐데 그 앞에서 촬영을 했다는 게 그 분위기나 공기가 좀 이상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또 트레일러에서 브래드 피트가 스파의 유명한 오루지 코너를 달리는 모습이 나오는데 실제로는 23년 벨지움 그랑프리에서 알핀의 피에르가슬리 차에 FIA 규정에 맞는 영화용 4K 카메라를 제작 및 장착해 이 부분을 CGI로 교체했다고 합니다. 아마 영화 촬영을 위해 희생해야 하는 부분이었을 테지만 트레일러를 보시면 브래드 피트의 헬멧에 tear-off가 없어 눈이 잘 보이는 게 F1 팬으로서는 약간 옥의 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영화 내용은 트레일러만 보고 제가 멋대로 유추하는 거지만 제가 생각했을 땐 전체적인 스토리는 왠지 탑건 매버릭과 비슷한 서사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경험 많은 노장과 열정 넘치는 루키의 멘토 멘티 관계라고 할까요? 모나코 그랑프리가 열리는 주에 F1 선수들만 따로 불러서 영화 screening을 진행했는데 선수들의 반응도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물론 같은 F1 동료가 참여한 영화이고 F1 영화이니 대외적으로 비판적인 말은 안 하겠지만 그들의 감상에 의하면 할리우드적인 연출이 있긴 하지만 현실감 있는 시각 효과를 통해 F1의 본질적인 경험을 관객들에게 선사하는 영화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F1 입장에선 이 영화를 통해 기존의 F1 팬들도 즐기고 이 스포츠를 모르는 분들도 넷플릭스의 Drive to Survive처럼 대거 유입되는 계기가 되길 바랄 것 같습니다. 저 또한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통해 F1만이 주는 그 레이스의 역동감과 생동감을 느껴서 한국에서도 더 많은 F1 팬들이 늘어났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IMAX 촬영으로 진행된 만큼 저는 꼭 IMAX로 볼 예정인데 특히 Drive to Survive의 스타 군서가 이제 IMAX 스크린으로 볼 수 있으니 영화관에서 안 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한국에선 6월 25일에 개봉하는 F1 The Movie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하고 계시나요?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like 부탁드리고 커멘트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